최근 아파트를 분양받으시는 모든 사람들은 과연 내가 선택하는 아파트를 분양받은 후에는 가격이 오를지 떨어질지 많은 고민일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 분양받은 후에 가격이 올라 많은 금액의 프리미엄이 붙는다면 올바른 투자가 될 거고, 만일 마이너스로 손해본다면 잘못된 투자란 생각으로 고민스러울 수밖에 없는 지경이지요. 과연 무엇이 정답일까요? 속 시원히 오늘 풀어보렵니다. 첫 번째 고민은 현재의 금리는 고금리 시대로 상당히 분양에 망설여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원주 동문디이스트의 입주 시점인 이천이십오 년 말이면 현재의 고금리는 예전의 삼 퍼센트 초반대로 전환이 불가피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의 고금리의 현실은 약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주기로 한 번씩 찾아오는 고금리의 시기로 입주 시점에는 저금리로의 전환이 확실하다고 보이네요. 아시는 내용이지만 금리가 내려가면 당연히 부동산의 가격은 상승하지요. 과거를 돌아보면 미래가 보이는 기본적인 현상이지요. 두 번째로 아파트의 가격은 원주시의 인구의 증가 요소와 수도권과의 교통 인프라 확충 문제라 생각되네요. 원주시의 인구는 강원특별자치도에서 가장 많은 것은 당연하며 이천이십이 년도에 삼십육만 명을 돌파하였으며 이천사십 년까지 계속적으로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 또한 현재 케이티엑스 고속 열차를 이용하여 약 오십 분이면 원주역에서 청량리역까지 도착이 가능하며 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수년 전 개통된 제이 영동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수도권인 서울까지 한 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하지요. 거기에 현재 강남역에서 판교역, 판교역에서 여주역까지 경강선 전철이 정상적으로 운행 중이며 이천이십칠 년에는 미 개통 구간인 여주역에서 서원주역이 개통이 완료될 예정으로 개통 시에는 강남역까지 전철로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해지지요. 세 번째로 아마도 미래의 아파트 분양 시장은 계속적인 토지 비용, 인건비, 건축 자재 비용의 상승으로 분양가의 상승은 당연하게 계속되리라 생각되네요.
과거 약 삼 년에서 사 년 전 원주시의 신축 아파트 팔십사형의 분양가는 이억 중반에 분양한 점은 모두 아시는 내용이라 생각되네요. 아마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도 초의 분양가는 이억 중반이었지요. 현재 약 삼 년에서 사 년이 지난 후 지금은 신축 아파트 분양가는 팔십사형 기준으로 사억을 기준으로 분양하는 건설사마다 약간의 분양가의 차이는 있지요. 팔십 형 세 개 타입, 팔십사 에이형 세 개 타입, 팔십사 비형 세 개 타입, 팔십사 씨형 세 개 타입, 백십오형 세 개 타입으로 총 열한 개 동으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오 층 규모로 건설되는 동문디이스트 아파트입니다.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게 될 해당 현장은 전세대 남향 위주의 배치와 넓은 동간거리뿐 아니라 녹지 공간이 유독 많은 자연 친화적인 쾌적한 단지가 조성되네요. 단지 내에는 산책로, 놀이터 등의 다양한 테마 조경을 설치해 공원형 단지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향후의 분양가가 더욱 상승할 것이란 관측이 지배적인 만큼 지금이야말로 내 집 마련 적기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원주 동문 디이스트는 합리적인 분양가와 더불어 다양한 금융 혜택까지 제공하고 있어 자금 부담이 비교적 적다는 장점으로 수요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원주 혁신도시의 생활인프라, 원주 시내, 무실지구 생활권의 쇼핑 라이프를 누리실 수 있으며 케이티엑스 원주역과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아이씨가 약 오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에 위치합니다. 최근에는 경기 침체로 부동산의 폭락설에 뉴스 기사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저도 이에 대하여 크게 부정은 않겠습니다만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최단 기간에 수억 원씩 급상승한 연식이 있는 아파트가 폭락을 한다는 뜻으로 신규로 공급하는 아파트의 분양가는 상승됩니다. 토지 비용, 자재 비용, 인건비 등의 모든 물가는 상승하므로 아파트 분양가격은 계속적으로 상승하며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치악로와 이어진 중앙고속도로 관설 하이패스 아이씨가 개통될 예정으로 수도권으로의 접근성은 더욱 향상될 예정으로 이는 원주 동문 디 이스트 아파트 입주 시점에 개통된다고 하였으며 그 혜택을 고스란히 누리실 수 있겠네요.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결론은 향후의 투자나 실거주에서 많은 수익이 보장되는 아파트라 생각됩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한 분들과 투자자들에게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네요. 원주 동문 디이스트 아파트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단지로 주변의 시세에 비해 합리적인 분양가로 분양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약 통장이 필요 없고 계약금이 오 퍼센트로 비규제지역으로 까다로워진 대출 규제로부터 상당히 자유로우며 내 집 마련 진입의 문턱을 낮춘 원주 동문 디이스트 아파트입니다. 입소문으로 해당 지역과 타 지역에서 고객들의 방문이 줄을 잇고 있는 지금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잡으실 분들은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분양가와 조금 더 상세한 상담이나 문의는 위에 전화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